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레위시아가 꽃이 펴서 꽃이 졌는데요. 꽃이 졌어도 이렇게 이쁩니다. 그래서 분갈이를 넓은 화분에다가 해서 또 다음에 꽃 필 때 많은 꽃을 피워 이제 주기 위해서 넓은 화분에다가 이제 새로운 흙에다가 갈아주겠습니다. 분갈이를. 이게 좀 이거하고 이렇게 비교하면 굉장히 크죠? 이렇게 큰 데다가 아예 해주려고 합니다. 레위시아가 다육성이 있는 화초인데요. 이렇게 쫙 퍼져서 멋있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흙에다가 분갈이를 좀 좋게 해주려고 합니다. 흙은 마사하고 폴라이프하고 상토하고 그렇게 섞었습니다. 계란 껍질도 중간에다 조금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영양분이 가라고. 좁은 데서 1년을 컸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화분도 적고 좀 모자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좀 옆으로 이렇게 쫙 퍼지면서 자라게끔. 레위시아가 꽃도 이렇게 아름답지만 이파리도 쫙 퍼져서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는 화초처럼 이렇게 다육성 식물처럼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근데 레위시아는 이 한 잎에 이게 한 잎에 꼭 꽃 한 번 피고 또 한 잎이 생기고 또 이렇게 꽃 한 번 피고 또 한 잎이 생기고 계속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꽃이 계속 1년 내내 핍니다. 뿌리도 이렇게 막 목대가 돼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여기서도 이제 잎 한 번, 꽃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자라네요. 이것도 하엽을 떼어줬더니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잎 한 번, 꽃 한 번, 잎 한 번, 꽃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
다육이보다 물은 좀 더 줘야 되고 그러는데 기르기 참 쉬워요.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 길러보니까. 밑에다 계란 껍질 한 숟갈 넣고 이렇게 심겠습니다. 꽃을 좋아하신 분들은 레위시아 하나 정도 기르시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잘 심었고요. 위에는 꽃을 커트를 해주겠습니다. 다음 꽃을 피하기 때문에 이걸 커트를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또 새로운 또 꽃눈이 올라와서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